오늘은 너희들에게 호박 접는 방법을 알려주겠다. 와하하하하하하하하. 와하하하하하. 안녕 여러분, 네모 아저씨예요. 지금 밤이 너무 늦어서 조용히 설명드릴게요. 아까는 반말해서 죄송해요. 색종이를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 이렇게 돌려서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 다시 펼쳐주시고요. 여기 가운데 자국이 하나 생겼죠? 여기 위쪽 선이 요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세모 모양으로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뒤집어서요. 아까랑 똑같이 접어주세요. 자, 이런 모양이 됐죠? 뒤집어도 똑같은 모양이고요. 자, 여기 안쪽, 요 안쪽을 벌려서 눌러주세요. 자, 요런 모양이었는데 벌려서 이렇게 해서 사각주머니가 된 거예요. 자, 이 사각주머니를 한 겹을 오른쪽으로 넘겨서, 아니, 한 겹을 왼쪽으로 넘겨서 여기 아래쪽 선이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 다음에 위쪽 선도 가운데에 만나도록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 한 겹을 다시 원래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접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호박의 울퉁불퉁한 모양이 보이시죠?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줄게요. 자, 이 한 겹을 넘겨서 여기를 아래쪽부터 접고 위쪽도 접고 그 다음에 이 한 겹을 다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넘기고 그 다음에는 뒤집어서 아무것도 없죠? 자, 여기 아래쪽을 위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요 한 겹은 요 속으로 접어주세요. 이렇게 속으로 접어야 돼요. 그래야 요 안에 손가락을 끼울 수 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위쪽도 아래로 접어주세요. 위쪽도 아래로 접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위로 접어주세요. 호박 꼭지를 만들 거예요. 자, 양쪽도 접어주시고요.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는 뒤집어서 한번 볼까요? 네, 꼭지가 너무 넓죠? 이 꼭지를 다시 뒤집어서 여기를 이렇게 위로 접어주세요. 요 아래쪽을, 자, 요 아래쪽을 위로 접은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남는 부분을 뒤로 밀어주세요. 이렇게 뒤로 숨겨서 이 부분을 밀어버리시면은 꼭지 옆부분이 좁아졌어요. 이쪽보다 이쪽이 좁죠? 자, 반대쪽도 해볼게요. 이 옆부분을 이렇게 접었다가 요 남는 부분을 이렇게 밀어서 요 꼭지 뒤쪽으로 숨겨주세요. 자, 여기를 이렇게 숨겨주는 거예요. 그 다음 뒤집어주면은 네, 호박이 완성됐습니다. 여기다가 눈, 코, 입을 그려주세요. 자, 매직을 사용해 줄게요. 호박의 눈을 기왕이면 큼직하게 세모 모양으로 그려줄게요. 이렇게 해서 세모 모양으로 그리고 반대쪽도 세모 모양으로 그렸어요. 입도 커다랗게 그려볼까요? 이렇게 그려서 아래쪽도 그려주고 여기 안쪽은 색을 메꿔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호박이 완성됐습니다. 여러분도 할로윈에 호박을 접어서 재밌는 장식을 만들고 즐거운 할로윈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 좋아요 버튼 좀 누르고 가!